신풍제약 주주 여러분, 이 주가는 2만원을 갈 수밖에 없는 이슈가 드디어 터졌습니다.
중국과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코로나19가 다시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인데 방역당국은 고위험군의 경우 백신을 접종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지금 보셨던 뉴스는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가 확산한다는 뉴스였고, 현재 백신과 마스크 관련 주가들이 연이어 폭등하고 있습니다. 현재 신풍제약 동안 바닥권 대비 102%가 폭등을 했고, 잠시 주가가 마이너스 15% 정도 빠지고 N자 파동으로 지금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최 박사는 최소 1차 목표가 2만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걸로 보고 있고, 그 이유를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주가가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지난 5월 30일 날 나왔었습니다. 지정 부과일자가 6월 1일로 나오고 현재 공시 위반 제재금이 800만원입니다. 이거 가지고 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우리가 이 관리 종목 지정 우려감에 헐레벌떡 매도하고 나갈 때 절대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현재 회사에 부과된 벌점은 0이고 기존 벌점 누계도 0점입니다. 이번 위반 공시 관련해서 해당 여부는 미해당으로 현재 지금 공시가 나온 상태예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부과일 기준으로 2025년 6월 2일로부터 1년 내에 15점 이상 벌점이 쌓였을 경우에는 관리 종목 지정 기준에 해당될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이게 답니다. 이게 뭐가 걱정인가요? 그렇죠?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5월 30일 업데이트된 신풍제약 보고서 1페이지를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내가 이 신풍제약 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들이 있다면 상단의 번호 010-2280-7745 신풍제약 또는 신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보고서 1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자, 현재 우리가 지분구조부터 빠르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총이 6,250억 정도입니다. 최대 주주가 송암사가 31.62%를 가지고 있고 자사주가 7%입니다. 그래서 이걸 다 더했더니 유동 주식수가 61.35%, 외국인이 5.74%, 개인과 기관이 합쳐가지고 55.61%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반드시 우리가 외국인은 조금 애매하죠. 개인과 기관 중에 누가 매집을 했고 누가 세력이고 이들의 평균 단가, 샀던 가격의 평균 가격을 알 수만 있다면 여러분들은 올라갈지 내려갈지, 세력 현재 수익인지 아니면 좀 손실인지 바로 파악하면서 주가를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 목표가에 대해서 바로 논해 볼 수 있습니다.
지난 1년간 자, 외국인은 지금 꾸준하게 팔고 있습니다. 기관계도 꾸준하게 팔고 있죠. 오직 개인 세력만이 19,400조를 긴급하게 매집하면서 평균 단가를 끌어올렸고 이들이 현재 지금 세력입니다. 그럼 이들의 평균 단가 개인을 알아봐야겠죠. 현재 개인의 평균 단가는 13,230원입니다. 그 다음 기관의 평균 단가 12,321원, 외국인의 평균 단가 12,768원입니다. 그러면 현재 개인 세력 13,230원 기준으로 현재 지금 세력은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자, 손실 중이죠. 마이너스 11%가 지금 손실 중입니다. 그래서 현재 세력은 더 크게 올려줄 수밖에 없고 최소한 2배에서 3배는 올려줘야지 이들도 수익 내고 나가는 exit, 탈출 러시를 감행할 수밖에 없겠죠. 당연히 주가는 이제 올라갈 겁니다. 당연히 주가를 올려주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물량을 내놔야 됩니다. 얼른 내놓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공시까지 내지 않습니까? 불공시 이행으로. 여러분들이 팔면 그때 출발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출발할까요? 자, 그럼 우리가 현재 이 신풍제약을 움직이는 이 거대한 세력들이 어떤 그림을 만들었는지부터 파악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주가가 하락하죠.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데 이것을 우리는 하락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모이면 쐐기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전문 용어로 폴링, 웨지 패턴, 하락 쐐기형 패턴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락 쐐기형에서 가장 긴 파동만큼 뚫으면 대칭으로 올라가니까 우리는 다음 1차 목표가에 대해서 바로 추론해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렇게 봅시다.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이 이었을 때 한 번 돌파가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빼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바닥을 빼면서 개미들을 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시 올라가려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현재 구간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개미를 털었을 때는 쌍바닥을 만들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우리는 저점 매수를 받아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가를 한번 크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논해보자면 주가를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좀 잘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주가의 고점을 찾습니다. 한 번, 두 번이죠. 여기가 대략 2만원 구간입니다. 두 번 저항이 나왔습니다. 그럼 세 번째 나오겠네요. 자, 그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산했을 때 바닥을 찾습니다. 바닥을 찾죠? 주가는 올라갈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갑니다. 찾으면 됩니다. 자, 바닥을 찾고 바닥을 찾죠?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다섯. 그래서 이게 파동의 관점상 연장이 되었을 때 마지막 파동이 연장이 되죠. 그러면 19,000원, 그 다음에 2만원에서 매도하는 게 맞아요. 그럼 딱 여기 떨어집니다. 한 번 저항, 두 번 저항, 세 번 저항. 그래서 현재 구간은 물량을 모아가야 되는 단계이지 매도하는 단계가 아닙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봤을 때 매도하는 구간이 맞겠죠. 하지만 우리가 큰 틀로 봤을 때는 매도할 자리보다는 매수를 받는 자리가 맞더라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될까? 최 박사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제 개인 소통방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 개인 소통방 545분 입장에 계시죠? 신풍제약을 잠깐만요. 보고서부터 할까요? 자, 이 보고서 올렸습니다. 이 보고서 한번 클릭하셔가지고 꼭 보세요. 벌써 45, 3분이 다운로드 하셨네요. 클릭해 보겠습니다. 화면이 바뀌죠? 그래서 이렇게 신풍제약에 대한 이 보고서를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요. 이 파이프라인이 뭐가 있고 어떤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으니 또 오셔가지고 보세요. 참 많이 적어놨죠? 그래서 잠깐만 화면을 옮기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현재 구간이 신풍제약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제 개인 소통방에 적어놨거든요. 6월 2일 신풍제약 대응 전략, 주가의 구성, 바닥 매집 후 보조지표가 상승 divergence 출현했습니다. 이거 설명할 거예요. 장기 이평선의 저항을 받았지만 돌파할 걸 보고 있고 코로나 이슈로서 올라갈 걸 보고 있습니다. 신풍제약 목표가는 1차 13,000원, 2차 19,000원, 3차, 4차는 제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통방을 입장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실시간 매수가 매수가 이 브리핑을 반드시 들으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잠깐만 조금 내려올까요? 자, 현재 지금 신풍제약의 대응은 세력 평단가는 12,000원입니다. 매집 가격은 1740원부터 9,390원이에요. 주가 내려오면 쓸어 담는 게 맞아요. 돌파하면은 나 좀 안전하게 하고 싶다. 12,920원. 손절가는 제가 실시간 잡아드릴 예정이에요. 요동이 좀 클 겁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왜 최 박사는 이렇게 생각했을까에 대해서 설명해 보자면은, 자, 주가를 한번 이렇게 보겠습니다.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잠깐만요. 이렇게 볼까요? 자, 이게 화면이 작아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거예요. 저 이렇게 갈 걸로 보고 있습니다. 갔죠? 자, 고점을 찾습니다. 고점을 찾죠? 차트가 내려갑니다. 주식이 내려가요? 주식이 내려갑니다. 둥글게 말죠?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올라가죠? 잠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잠깐 내려갔죠. 여기를 찍고. 그래서 손잡이를 만들고 여기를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가세요. 얼마? 12,920원 돌파하면 시작가 따라간다면 이 높이 길이만큼 올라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께 알려드리자면 이렇게 갈 걸로 보고 있어요. 자, 잠깐 주가를 크게 보겠습니다. 현재 고점을, 잠깐만요. 자, 오늘 조금 피로해가지고 정말 죄송합니다. 좀 매끄럽지가 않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보시되면 둥글게 말았죠. 이렇게 손잡이를 만들었고 돌파가 났습니다. 그럼 가장 긴 길이가 여기죠. 대칭 올라가니까 다음 목표가는 여기가 맞아요. 기술적 분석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19,000원에서 20,000원 저항 나온 게 맞습니다. 그럼 현재 물린 사람들을 소화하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까요? 그래서 최 박사가 이렇게 자, 목표가 3차와 4차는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결론이 나긴 했어요. 그런데 지금 제가 조심스럽게 오늘 방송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브리핑 영상 들으시고요. 현재 신풍제약 그룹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신풍제약 플러스 1은 무슨 말이냐?
나는 12,000원 이하 세력의 평균 단가에서 아래에 있습니다. 이분들은 굳이 매도할 필요 없습니다. 가져가시면 돼요. 자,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3차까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면 수익을 극대화하도록 최 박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도움을 최대한 드릴 거예요. 그런데 내가 12,000원부터 2만원 이하에 물리셨다면은 우리 주주 여러분께서는 반드시 상담, 진단을 받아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특히 가장 문제가 2만원 이상입니다. 자, 최 박사가 2만원까지 올라간다고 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2만원부터 5만원 이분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심지어 5만원 이상인 분들은요. 이분들이 물을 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물을 탈 수 없는 사람이 우리 주주 여러분들의 주머니 사정이 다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영상에서 한 분 한 분 1대1로 알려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정말 많이 힘드시겠지만 구세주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가 있어요. 010-2280-7745로 문자로 신풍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가격을 남겨주세요. 나는 귀찮다 그러면 1번, 2번, 3번, 4번 남겨주시고요. 난 좀 더 자세하게 알려주고 싶다 그러면 뭐 24,850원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1대1 맞춤별로 종목 진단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진단 제대로 받으시고 이번에 칼같이 냉철하게 매도 사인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번에 1번 구간, 자, 이번에 15,000원 수익 축하드립니다. 파하세요 전량. 그 다음에 다시 잡을 겁니다. 여기 매집하세요. 이렇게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3번과 4번은 조금 아쉽지만 물량을 더는 방향성으로 가야 됩니다. 이게 신고가, 역사적 신고가를 갈 수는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사실대로 말씀을 드려야지 여러분들 헛된 희망을 품지 않아요. 하지만 내가 물을 탈 수 있고 물을 탈 수 없다면은 그 방법을 저한테 알려주세요. 그래야지 진단을 제대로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실시간 브리핑을 들을 수 있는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잘 설명하겠습니다. 자, 제 거 영상을 내리면 설명란에 뭐 이렇게 문자 자동 보내 링크가 두 개가 있고요. 소통방 있는데 이거 좀 위치가 어딘지 모르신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내리면 핸드폰이나 영상들 보면 댓글이 있습니다. 글 쓰는 거 댓글 한번 클릭해 보세요. 댓글을 클릭하면 자, 이렇게 뭐 댓글 적는 거 있잖아요. 뭐 신성 폭등 폭등, 아이고야 이거 7,500원 감사합니다. 자, 돈 벌었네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거 주지 마시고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 맛있는 거 사 드세요. 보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는 거 있잖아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 제 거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자, 있죠? 그냥 클릭하고 들어오세요. 그 어떠한 절차도 없습니다. 자, 클릭해 볼까요? 거짓말이면 안 나올 겁니다. 화면이 바뀌고 열기를 클릭을 하세요. 자, 비번을 요구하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죠. 그래서 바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오늘 6시에 자 이거 올렸고요. 신풍제약에 대한 이런 브리핑을 정확하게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신풍제약 보고서 있으니까 한번 다운로드하고 보세요.
그리고 제 개인 소통방에서는 자, 여러분들 계좌 회복을 최대한 도와드리고자 지난 4월 15일부터 5월 31일까지 수익 700%를 넘게 달성했습니다. 하나님께 맹세코 다 제가 낸 거고 제가 적중한 겁니다. 그리고 5월 달에는 486.4% 더 되죠. 현재 토마토 시스템부터 레전드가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5월 달은 아이스크림 에디부터 인증을 했고요. 그래서 다 인증하면은 1시간 넘으니까 여기를 인증하겠습니다. 자, 최근 거 5월 30일자 상상인증권과 일신바이오 인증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인증 실력과 종목이 마음에 드신다면 6월 1일 밤 9시 10시에 종목이 나갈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6월 2일 아침에 종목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쉽게도 6월 3일 날에는 죄송합니다. 제가 6월 2일 날에는 제가 병원을 가요. 그래서 제가 종목을 찍고 종목을 내고 그날은 영상 촬영이 없습니다. 자, 정말 죄송합니다. 자, 그럼 어떤 식으로 인증할 것인가? 물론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뭐 매수가, 대응 이렇게 다 알려드리긴 하는데요. 아침에 종목이 나갈 때는 상상인증권, 제가 이거 5월 30일 아침에 냈죠? 이렇게 나갑니다. 차트 한번 이렇게 올려줘요. 그 다음에 자, 보시면은 종목, 현재가, 세력평단가, 매수가, 시장가, 긁어라, 손절가, 목표가 1차, 2차, 그 다음에 이슈, 본 사람 시간 이렇게 인증할 겁니다. 자, 100% 무료입니다. 최 박사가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한 사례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시되, 자, 우리가 구독자인 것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 절차가 있어요. 자, 아까 보시면 댓글을 클릭하면 자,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맨 위에 누르면은 자동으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연결된 링크가 있습니다. 자, 010-2280-7745 신풍, 신풍제약 이렇게 문자 주시면 되는데요. 귀찮잖아요. 그래서 링크를 클릭을 하세요. 그럼 이렇게 번호가 나올 겁니다. 혹시라도 이 번호가 안 나오고 오류가 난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자주 나요, 오류가. 그래서 정말 미안합니다. 직접 입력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눈도 침침하고 많이 안 외워져요. 나이가 40대부터 이상이면요, 눈도 침침하고 기억력도 가물가물합니다. 어떤 분은 7745인데 7744로 보내가지고 보냈는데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조금 웃음이 나왔는데요. 그래서 잘 보시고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그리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신풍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보고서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그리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소통방 들어올 수 있죠. 아까 100% 인정했습니다. 무료예요. 그리고 들어오실 때는 신풍이라고 문자 반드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격을 남겨주세요. 문자로. 그래야지 1대1 맞춤별 종목 상담 진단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문자로 여러분들께서 현재 구독과 좋아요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5월달 2,000명 달성되었습니다. 저 6월달에 조금 욕심부려가지고 한 2,200명 달성하고 싶거든요. 많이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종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는 난 단타가 필요하다. 단타. 중장기면 중장기, 장투면 장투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 그에 맞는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의 실력을 검증을 해야 됩니다. 물론 이걸 다 인증하면 좋긴 한데요. 자, 파일이 있습니다. 예, 파일이 있어요. 여기 어떤 파일이 있냐. 여기에 파일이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 적중 영상들이에요. 얼마에 사, 얼마에 팔아. 그리고 특히나 이렇게 여기 완성본이 있잖아요. 이게 한 20분 됩니다. 그리고 제가 5월 27일까지가 있고 최근 거 5월 30일자 이걸 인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 자, 다 인증 못해서 정말 미안합니다. 1시간 걸려요. 그래서 정말 미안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상상인증권과 일신바이오 인증을 하기에 앞서, 자, 우리 신풍제약 주주님들, 자, 제 분석대로 전 웬만하면 안 틀립니다. 그래서 제가 만든 이 부적의 힘을 빌어가지고 폭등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혹시 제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요. 종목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면 종목 받아볼 수 있고요. 신풍이라 문자 남겨주시면 보고서 받아볼 수 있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소통방 들어올 수 있고, 그 다음에 가격을 남겨주시면은 1대 맞추면 종목 진단 받아볼 수 있고요. 나 귀찮다, 신풍 플러스 1번부터 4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지금부터 인증 영상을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상상인 증권입니다. 자, 5월 30일 538분이 보시는 가운데 최 박사가 종목을 알려드렸고요. 현재가 685원, 세력평단가 1165원, 그 다음에 매수가 685원 플러스 1원 이상 시장가 긁으세요라고 적어져 있고요. 손절가 안 왔죠? 그냥 목표가 1차, 2차를 잡았고 정확하게 2차를 찍었었는데 이게 대선이 막바지다 보니까 조금 일찍 제가 안전하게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재명 코스피 5000 이슈와 지주사 테마주 되돌림 구간으로서 공략을 알려드렸고요. 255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8시 8분에 정확하게 장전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 저점부터 여기 수익을 먹여드렸고 현재 이 고점이 얼마냐, 890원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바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거짓말할 수가 없죠. 890원 인증이 끝났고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하라가 있을까요? 보시게 되면 자, 5월 30일 수익 16% 챙기겠습니다. 오전 9시 6분에 263분이 보셨는데 가격이 얼마냐? 여기 나와 있죠? 801원. 정확하게 17% 자리에서 매도 사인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일신바이오입니다. 자, 5월 30일, 자, 537분이 보시는 가운데 제가 종목을 냈고요. 현재가 1670원, 세력평단가 3905원, 그 다음에 플러스 1% 시작가 긁으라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안 왔죠? 목표가 1차, 2차를 잡았고 정확하게 타점 맞았습니다. 정확하게 맞았는데 대선 테마주가 끝마무리라 일찍 매도세를 알려드렸어요. 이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게 가야 돼요. 이재명 코스피 5000 이슈와 지주사 테마주 추세선 상단 저항이라 나와 있고요. 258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7시 59분에 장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이게 얼마까지 올라갔냐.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를 추천해드렸고요.
2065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그 시간이 9시 12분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가 고점이 나왔죠? 정확하게. 그래서 인증이 끝났습니다. 그럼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하라고 했을까요? 자, 항상 이렇게 해서 최 박사는 시그널을 알려드립니다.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올릴게요. 자, 5월 30일 일신바이오 매도하세요. 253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9시 9분에, 죄송합니다. 오전 9시 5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원래 목표가 2,000원이지만 1,918원에 매도하겠습니다 해서 9시 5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253분이 확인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익을 15% 챙겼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현재 신풍제약 도움을 받아서 탈출하기를 희망하는 자와 수익을 내고 싶은 자는 상단의 번호로 신풍 플러스 1, 2, 3, 4 이렇게 남겨주시거나 가격을 정확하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